엄마 숟가락에 묻은 거 먹어도 돼?
엄마 먹어.
아.
나도 아.
아.
안녕하세요.
엄마, 근데 오늘은 뭐 만드는 거야?
이거 딸기 샌드위치 같은데?
맞아. 원래 겨울 되면은
크림 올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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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 편의점 있잖아. 편의점마다 딸기 생크림 샌드위치가 나와. 근데 우리는 먹어본 적은 없는데 엄마가 이렇게 사진은 많이 봤거든.
그래서 만들 거구나.
응,
근데 너무 맛있게 생겼더라고. 되게 맛있대, 그게. 그래서 우리 오늘은 집에서 우리가 만들어 보자.
응, 응.
그럼 더 맛있겠네.
엄마, 그러면 딱 세 개만 필요해? 생크림, 딸기, 빵?
재료가 간단해서 <laughs> 그래서 엄마가 만들어 보려고.
응, 응,
너네가 하기 너무 쉬워. 크림이 좀 많이 들어가 맛있으니까 크림을 얇게 한 겹 발라봐, 한쪽에만.
응, 응.
요거는 덮을 거니까 요거 하나에만 발라. 민아, 여기에다 빵 발라.
야, 이제 조금만, 조금만.
주아야, 그렇게 많이 하면 안 돼. 얇게 깔아 그냥. 그리고 딸기 얹을 거니까. 요렇게 퍼트려.
그리고 또 그 위에 이제 또 할 거야.
얇게 퍼트려. 오, 민하도 잘하네. 여기 빵 요런 데 다 골고루 묻혀. 그래야 맛있으니까.
엄마, 근데 이거 엄마 설탕 많이 넣었어?
생크림에?
응.
오늘은 설탕 좀 넣었어. 좀 많이 넣었어.
한번 맛 좀 봐볼까?
나도
근데 시중에 파는 것보다 많이 안 넣지, 엄마가.
알레르기 있나 봐, 생크림이.
와, 이번엔 진짜 맛있어.
생크림 맛있지, 오늘. 골고루 깔았으면
엄마, 너무 조금이야, 생크림이.
아니야, 또 바를 거야. 딸기 얹고 잠깐 여기다 내려놓고 이제 딸 다 발랐으면 엄마한테 얘기해.
응.
딸기 얹으자. 이제 딸기를 얘들아.
됐다.
응.
봐봐, 이따가 엄마가 칼을 요렇게 요렇게 세모로 자를 거야. 그러려면 딸기가 요 가운데 들어가야 예쁘잖아. 이렇게 모퉁이에 봐봐. 그냥 잠깐만. 모퉁이에 이렇게 하나씩 넣는 거야. 아, 이쪽으로 놔야 되겠다. 가운데. 이렇게 모퉁이에 하나씩. 동서남북으로.
응.
민아, 딸기 여기다 얹어봐.
예쁜 걸로 넣어야지.
아, 이거 그만하고 딸기. 딸기 얹어봐.
응.
하나, 동.
어떤 딸기 할 거야, 민아?
응.
이거는 서.
응.
이거 큰 거.
응.
이거는 남.
그렇지. 또.
이거는 북.
또.
됐다.
여기, 여기. 요쪽에 자리 있네. 요쪽에.
응.
응.
이제 요 상태에서 요 사이를 생크림으로 다 채워주면 돼.
응. 응.
꽉꽉.
응.
생크림 꽉꽉 채워줘봐.
생크림
엄마가 왜 이렇게 많이 해?
이제 꽉꽉 채워줘야지. 많이 가져가도.
듬뿍 가져야 돼.
흘리니까 너무 많이 가져가지 말고. 주아도, 민하도 해봐.
듬뿍 발라줘. <laughs>
꽉꽉 다 채우면 돼, 생크림을.
와, 진짜 딸기 완전 꽉 깎아줘야 되겠네. 빨강이 안 보이게 하얀만 이렇게.
응. 응. 어이구, 잘하네.
위에서든 옆에서든 안 보이게.
어우, 잘하네, 민아.
위에랑 옆에.
너 또 먹으려고 그러지, 민아. <laughs>
아, 맞다. 요리 만들 땐 손 걷어야지.
나도.
생크림을 완전 듬뿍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먹어. 남는 거 먹어, 얘들아, 딸기.
응.
엄마 이거 4개만 쓰고. 이거 그릇 치우고 딸기 생크림 가까이 줄까?
와.
생크림 꽉꽉 채워봐.
응.
나, 엄마.
오, 민하야. <laughs> 너무 많다. <laughs> 이렇게 많이 넣었어. 엄마 잠깐 주방 갔다 온 사이에.
응.
어이구, 잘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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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퍼뜨리고 이제 그만해 올려도 되겠다, 민하. 됐고 이제 민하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 빵을 여기 위에다 덮어요.
와, 미나 처음부터.
응.
엄마, 난 대충 됐어.
더 넣어야 이뻐. 꽉 차야 이뻐, 생크림이.
왜?
와, 잘했다. 그러면은 이거를
응.
이게 뭐야?
응. 응. 응.
야, 왜 자꾸 먹고 이제 좀 만들어.
응. 응.
와, 생크림 옆으로 막 생크림.
네.
<laughs> 우리 민하가 만든 샌드위치 생크림 막 흐르고 난리 났다. 그것도 맛있겠다, 야.
응.
생크림이 엄청 많아.
나도.
이거를 냉장고에 좀 넣어놔야 돼.
응.
가져와서.
생크림이 굳게 이렇게 꽉 눌러서 이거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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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다 만들었어.
다 만들었어. 그럼 주아도 빵 덮어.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랩으로 싸줄게.
됐다. 엄마 숟가락에 묻은 거 먹어도 돼?
잠깐만. 먹어.
나도. 아.
아. 가니까 많이 먹지 말고. 민하 거는 완성됐고.
내 것도.
응, 엄마 싸줄게. 너무 쉽고 재밌지?
응.
응.
간단하지?
응.
다 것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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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크림이 막 우리 다 생크림이 막 넘쳐나.
응.
이렇게 막 가득 채야 예쁠 것 같아. 이거 가만 놔둬. 주아. 민하 이거 빵 찌그러지면 안 돼.
예쁘.
가만 놔둬.
이렇게 예쁘게.
그러면
오.
다하 주하.
누구 건지 섞이면 안 되니까 이거는
다하 나는.
이름 미나.
민.
딸기가 나왔어, 엄마.
민, 그렇게 꽉 누르면 어떡해. 이거는 미나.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다시 넣었다.
이거는 다하. 다 넣었어?
응.
꽉꽉 너무 꽉 눌렀구나. 이거는 주하. 엄마가 어이구, 이거는 냉장고에 넣어놓고 올 거야.
맛있겠다.
냉장고에 있는 동안 너네가 먹고 싶잖아.
응.
그래서 엄마가 간단하게 하나 만들었거든?
응. 응.
자, 이거 슈가 파우더를 뿌려서
나도. 응. 나도.
엄마가 여기다 놓을게요. 니네가 흔들어봐.
응. 나도.
슈가 파우더를 탁탁탁탁.
자, 살살살살.
따따.
살살살살 됐다.
응.
어때?
가져가자. 나도.
어때? 맛있겠지?
응.
음.
나도.
요거는 번외로 하나 만들어서 기다리는 동안 요거 하나씩 먹으려고 엄마가 지금 만드는 거지.
음.
어때? 이뻐?
음.
응. 응.
자, 그럼 요거 하나씩 먹을까? 요거 하나, 어떤 거?
응.
이거.
요거.
응, 가져가봐 하나씩.
와, 슈가 파우더 엄청 많네.
미나. 손에 묻으니까 요렇게 밑에 잡고 먹어, 이렇게.
음.
딸기부터 한 입 먹어봐, 이렇게. 맛있다, 그치?
음. 음.
맛있어?
음. 음.
오래 기다렸지?
음.
아, 정말 맛있겠다, 그치?
음.
셋 다 너무 이뻐.
음. 근데 이거 되게 크다, 형아 거.
형아가 생크림을 많이 넣어서 주아는 아까 이렇게 꽉 주아가 손으로 눌러버리는 바람에 조금 납작해졌어.
음. 음.
근데 더 예쁘다. 꽉 누르니까.
괜찮아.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그것도 이쁜데 형아가 오늘은 제일 잘 만든 것 같아.
이거?
형아 진짜 잘 만들었어.
엄마 먼저 반으로 자르고 또 더하기로 자른 거야? 더하기로
아까 엄마가 하나씩 줬으니까 너네도 엄마 하나씩만 줘라.
응.
이거 제일 큰 거.
고마워.
이건 아빠 줄래.
엄마, 이것 중에 뭐가 제일 예뻐?
요게 제일 예쁘네. 주아 것도 요거 예쁘네. 오, 우리 주아도 잘 만들었네.
애기가 그거 예쁘다고 했잖아.
난 이게 제일 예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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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잘 만들었네. 헉, 엄마 그거 줄 거야?
엄마, 애기가 주고 싶은 거 줄게.
고마워. 우리 미나가 준 거.
이걸로.
고마워. 우리 미나는 튀어나와 버렸네. 엄마 주면서. 저거 같아. 개구리 눈 같아.
아, 맞아.
튀어나와가지고. <laughs> 봐봐.
오, 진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과연 맛이 어떨지 먹어봐야겠다.
엄마, 이거 먼저 먹어볼래.
생크림은 잘 굳었어.
맛있다.
아이고, 뭐.
맛있다, 그치?
응.
와.
생크림에 딸기니까 당연히 맛있을 줄은 알고 있었는데 진짜 맛있다.
응! 차가.
나도 생각한 것보다 너무 멋있어.
진짜 맛있어.
민하 모자 왜 쓰고 먹어? 모자 벗어. 싫어? 알았어, 알았어.
불편할 것 같은데?
쓰고 먹어, 그러면.
아. 아.
와.
얼만큼 맛있어? 모자만큼 맛있어. 민하가 제일 좋아하는 모자.